자, 이 그림의 제목은 불임 탈출, 부제는 나는 당신의 아기예요 입니다. 조루 탈출에 <laughs> 걸렸더니 조루증 탈출을 들은 여자 아기들이 어우, 남자들 조루 탈출 있으면 우리는 불임 탈출을 해야 돼. 어, 혜라 엄마 그려주세요. 해서 아, 아기를 못 갖는 아기들을 위해서 그렸어요. 불임 탈출. 이렇게 아기가 황금빛 선물 같은 아기가 사랑을 들고 날개에 달린 천사로 그대를 찾아와서, 이게 선물이란 표시죠? 선물처럼 안기게 되는. 그리고 이 붉은 바탕 귀하죠? 붉은색과 황금색은 다 귀한 색이야. 귀한 색으로 고귀한 아기를 잉태하라고 그린 그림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화려하고 아름답고 되게 선물 받는 느낌, 치유받는 느낌 음, 으로 그렸으니까 아기를 갖지 못해서 고생한 아가들 가져가셔서 불임에서 탈출하기 바랍니다. 불임 탈출이에요. 나는 당신의 아기예요입니다.